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누군가가 기도하라는 권면을 할 때 우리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한다고 뭐가 바뀌나요? 행동에 옮겨야지. 네, 맞습니다. 만약 위험에 빠진 사람이 눈앞에 있으면 무릎을 꿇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당장 가서 도와야 합니다. 그런데 기도의 능력을 안다면 아마 그렇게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람이 일을 하면 사람이 일할 뿐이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일을 잘해도 사람 수준에서 벗어날 수가 없지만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수준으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사역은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은 단순히 기도 응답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에게 큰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첫 번째로 기도는 기도하는 사람을 바꿔놓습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기도 제목이 바뀌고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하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죄성이 가득한 인간은 스스로 무엇이 선하고 악한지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를 해야만 올바른 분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고 말하면서 기도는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내 기준의 선악인지 하나님 기준에서 선악인지 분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대가로 불리는 이엠 바운즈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돕고 싶으셔도 도울 수가 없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어떤 인간의 지성도 따라오지 못할 탁월한 하늘의 지혜로 무엇을 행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고 옳다고 하는 곳에 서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반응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 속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 무조건 응답받는 기도와 능력의 말씀이 어떤 일을 가능하게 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바벨론에서 평온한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형제 하나니를 통해 자신의 조국 예루살렘 성벽이 회파되고 성문이 불에 타서 허물어졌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때 느헤미야가 가만히 있었다면 자신은 안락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소식을 듣자마자 느헤미야는 꿇어 앉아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하셨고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하라고 허락하셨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구했기에 그랬을까요? 느헤미야는 말씀을 근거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으로 기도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신명기 삼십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친히 약속하신 말씀으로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는 이 말씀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고 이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공의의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성벽 재건의 역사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에게 이스라엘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라고 명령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키신 명령이 아니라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구해서 허락받은 사건이었습니다. 한 나라를 다시 일으키는 어마어마한 일이 한 사람의 기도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나의 원함과 정욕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면 말씀과 기도는 능력이 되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말씀과 기도에 있습니다. 이 말씀과 기도에 기반을 두지 않으면 잠깐은 사람을 감동시키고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다면 우리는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나아가며 기도로 마쳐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